매일 주님과 함께. 욥기 28장 28절 말씀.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욥과 욥의 세 친구는 자신들이 지닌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 했다. 세 친구가 욥에게 이구동성으로 촉구했던 회개하면 평안해진다라는 말은 자기의 지혜와 명철이다. 그리고 욥은 자신의 고난에는 다른 뜻이 있다고 생각했다. 다만 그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답답해했던 것이다. 그러나 이제 욥의 눈은 자기의 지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지혜를 향하고 있다. 참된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분의 지혜는 세상의 지식과는 다르다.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는 말은 자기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다. 나는 지금 지혜롭고 명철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 나의 모든 말과 행동이 지혜롭고 명철한 것이 되게 하소서. 아멘.